사실은 심리학자나 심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네, 나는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고 있다. 그리고 어, 뭐 자존감이 그래서 너무 낮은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 어, 그런데 어, 이건 사실은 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그런 거고요. 네. 어, 심리검사에서 당신은 타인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는 편입니다. 성격검사 결과를 이렇게 주면요, 다 쪽집게 다 <laughs> 난리가 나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말은 추상적이기 때문에 대부분 다 자기가 해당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거는 당연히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데, 요는 뭐냐면 타인의 시선으로만 움직인다라는 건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서 그들을 충족시키지 못하니까 아, 자존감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게 비율의 문제이긴 한데, 음, 제가 강의 때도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내가 날 봤을 때 괜찮은 데가 있어야 돼요. 내가 날 봤을 때 괜찮은 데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날 봤을 때 괜찮은데 너무 괜찮으면 그럼 타인 시선을 의식하지 않죠. 그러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가 안 좋은 얘기나 아니면 어, 욕먹거나 아니면 부정적 피드백이 오니까 또 자존감이 낮아져요. 그런데 타인의 시선을 너무 의식해요. 내가 날 봤을 때 내가 너무 그리고 별로야. 그러면 또 너무 의식만 하니까 그들의 기대를 다 충족시킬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속된 말로 이러죠. 호구. 호구가 되잖아요. 그러면 호구로서의 삶을 사니까 또 이제 또 자존감이 떨어져. 그러니까 내가 날 봤을 때 너무 괜찮아도 안 되고, 내가 날 봤을 때 너무 완벽하거나 괜찮아도 안 되고, 내가 날 봤을 때 너무 넌 떨어져도 안 되고, 내가 적당히 괜찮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 이렇게 적당히 괜찮으면 됩니다라고 하면 이렇게 무책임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적당히 괜찮은 것의 지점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자녀를 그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나는 우리 집은 너무 돈이 많기 때문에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러면 큰일 납니다. 예. 나중에 나가서 갑질해요. 네. 그런데 나는 우리 집엔 돈이 너무 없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결국 날 못할 거야. 이러면 애가 너무너무 위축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제한하겠죠. 그러니까 이 양쪽의 생각을 다 둘 다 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부족함은 없지만 뭐든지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그 뭔가를 하려면 내가 뭔가를 해야 돼. 이런 욕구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한테 그 이 경제교육이라는 게요. 경제교육이라는 게 열심히 돈 벌고 땀 흘려서 일하고 그다음에 금전출납부 쓰고 이런 것만 경제교육인 게 아니라, 당신의 아이를 키울 때 우리 집에는 돈에는 큰 문제가 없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나는 돈이 많아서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문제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과 그 다음에 난 돈이 없어서 우리 집은 돈이 없어서 난 할 수 있는 걸 못하겠다라는 그 양쪽 생각을 벗어나는 그 중간 지점을 계속 끊임없이 유지해야 돼요. 끊임없이 유지. 이게 진짜 중요해요. 수영을 잘하려면 끊임없이 물장구를 쳐야 되죠. 헤엄을 쳐야 되는 것처럼. 안 가라앉지 않으려면. 똑같아요. 이건 끊임없이 해야 되는 일이고요. 내가 너무 내가 너무 남의 말을 안 듣는다 싶으면 여기 와야 되고 너무 저쪽으로 간다 싶으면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러면 그것의 차원을 심리학에서 뭐라 그러냐면 제가 보기에는 그게 바로 겸손 정직성인 것 같아요. 겸손은 뭐냐면 나를 낮추는 거죠. 그렇죠? 정직은 뭐냐면 어, 어 이번에 너 백 점 맞았다며 이러면 <laughs> 너도 노력하면 된다. 그리고 진짜 정직한 건 자기가 정말 엄청난 일을 했을 때 나 엄청난 사람이라고 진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정직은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짓말, 경, 정직도 어쨌든 거짓말이나 위선이라고 하는 뒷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림자를. 그런데 겸손이라고 하는 건 결국 거짓말이에요. 일종의. 어우, 이렇게 멋진 일을 하셨네요 라고 하면 아, 제가 부족한데 옆에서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거짓말이죠. 본, 본질적으로는. 겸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 거짓말이라고 하는 그림자를 가지고 다니는 거고요. 정직은 뭐냐? 정직은 뭐냐? 자만이라고 하는 혹은 어, 사회적인 비난이나 아니면 어, 다른 사람들도 받을 공격을 또 그림자로 가지고 다닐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적당히 정직과 겸손의 중간 지점을 맞춰야 되죠. 자, 이런 질문은 되게 많이 하시는 질문인데 이 질문에 쉽게 대답한다는 건 이건 그 자체가 인생을 오늘 하루만 딱 보고 하는 얘기예요. 어, 오늘의 규칙은 내일 가면 오히려 방해물이 되고요. 내일의 오히려 성공적인 규칙은 또 내일 모레 방해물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걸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하거나 하나의 조언으로 해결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끊임없이 우리는 자만감과, 자만감과 그 다음에 겸손, 정직과 그 다음에 그 외에 다른 것들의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가는 미래, 미세 조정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마리의 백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화에도 가끔 나오잖아요. 백조가 위에 떠 있지만 밑에서 이러고 있는 것처럼. 우리 삶이 사실 그런 측면이 좀 있거든요. 완전히 득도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매일매일 맞추셔야 돼요. 매일매일 옷을, 입-, 그날에 맞는 옷을 입듯이 매일매일 내가 어느 정도로 좀 더 가야 되고 어느 정도로 좀 와야 되는가를 좀, 어, calibration이라고 하죠. 네, calibration 하는 삶은 되는데 재밌는 건 그런 삶을 매일매일 그렇게 보는 삶을 살면, 살면 자기 색깔이 나와요. 우리가 자기 색깔이 있는 사람들을 보죠. 어떤 사람들한테 그럽니까? 그분은 편하게 했는데도 밉지가 않아.
심지어 그분은 자기 자랑을 했는데도 싫지가 않아. 그쵸? 겸손한데 위선적이지가 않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굉장히 겸손한데 하, 위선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제가 감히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실제로 그런데 안 그런 분들 중에 대표적인 분이 최재천 교수님이세요. 최재천 교수님께서는 굉장히 겸손한 분인데 전혀 위선적이지 않고 오히려 위대해 보이죠. 겸손한데 오히려 더 커 보여요. 그런 게 바로 최재천 교수님의 색깔이 있는 분이에요. 저도 아직 최재천 교수님처럼 색깔이 있는 분으로 가려면 멀었죠. 그런데 최재천 교수님이 어느 날 갑자기 나 이렇게 살 거야 라고 기준을 딱 정해서 그렇게 오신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을 계속해서 고민하고 번뇌하시고 오늘은 이렇게 살아볼까? 내일은 좀 더 이쪽으로 가볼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신 거죠. 그래서 최재천 교수님의 일생을 보면 그런 소소한 재밌는 얘기가 많이 나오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고민을 계속하는 야만 이게 나중에 자기 색깔로 조금씩 조금씩 편안해지는 거다. 장기전이에요. 절대 단기전으로 가시면 안 돼요.
아, 너무 좋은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아이들도 있고 그 <laughs> 네.
정직하신 건가요, 지금? <laughs>
그 에스엔에스를 쓰다 보면은 이거를 자랑하고 싶은데 누가 나를 어떻게 바- 바라볼까 그래서 또 내리고 왔다 갔다 하는 매, 매일매일 하는 그 고민들의 기준점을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고민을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한 가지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네. 대표적인 게 어렸을 때부터 너무 어른스럽게 굴려고 하는 친구들. 한 가지만 딱 가지는 거지. 근데 그런 친구들이 오히려 생각이 짧은 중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왔다 갔다 번민하고 고뇌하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그렇게 해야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인생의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 들어가서 후반전 들어가서 어느 정도 자기 색깔을 가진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직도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매일매일 그래서 어느 지점으로 한번 해볼까 매일매일 오늘도 그리고 글 하나 달 때도 예, 그리고 얘기 한번 할 때도 예, 그래서 작은 상처도 매일매일 받고 삐지는 것도 매일매일 하고 예, 아낌없이 상처받고 삐져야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나 스스로 나의 색깔이라는 걸로 인생의 후반전에 한번 가져보는 것 같아요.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아직까지는 잘 모르지만.
맞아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에스엔에스 한쪽으로 확 간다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에스엔에스는 나쁜 거, 난 안 해. 이렇게 딱 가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나를 오히려 드러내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거기서 적정한 지점을 잘 찾는 거.
그렇죠. 그런 건 그러니까 얼만큼.
왜, 왜, 매일매일 노력하자.
네. 얼마나 어려워요, 그게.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거, 나는 부족함, 나는 부족함이 없지만 뭐든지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이거를 계속 생각해보고 저도 아이들 키우는데 어, 잊지 않도록 끊임없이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그 지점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계속 갈 기 때문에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고민합니다. 네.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